강남스타일이라는 노래로 전 세계 말춤 신드롬을 일으키고 있는 가수 싸이가 17일 그로브몰에 나타나서 몰을 열광의 도가니로 만들었습니다. 싸이는 17일 오후 그로브 쇼핑몰에서 진행된 NBC의 연예정보 프로그램 엑스트라 녹화에 참여해 라이브 인터뷰와 강남스타일 플래시몹을 선보였습니다. 이날 녹화장을 가득 메운 1000여 명의 팬들은 일제히 싸이의 강남스타일 말춤을 따라했습니다. 지난 주말 NBC의 전통 코미디 프로그램인 세터데이 나이트 라이브에도 깜짝 등장해 화제를 일으켰던 싸이는 이날 엑스트라 녹화 현장에도 녹록치 않은 입담을 선보였습니다. 싸이의 뮤직비디오 강남스타일은 유튜브를 통해서 전 세계 2억 명 이상이 시청을 해 신기록 돌파에 관심을 모으고 있으며 주류방송의 다양한 프로그램에 게스트로 초대되면서 최전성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또한 각종 프로그램이나 스포츠에서도 싸이의 강남스타일이 패러디되는 등 인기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